되는 거예요. 노년에 뭔가 살아가는데 좋아. 아유, 하루라도 더 살고 싶어. 이래야 되는데 그냥 보면은 하루하루 더 사는 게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면은 오늘 우리나라가 그 요양원 생긴 제도가 좋기는 한데 병폐가 뭐냐면 그냥 호스 꽂고 사는 사람도 엄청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병훈 집사가 훌륭하다는 게 그거예요. 딱 그거 꽂을 때 딱 되니까 그냥 스톱. 왜? 어머니가 돈이 나오기 때문에, 예? 200만 원이 나오기 때문에 어머니 병원비 110만 원하고 90만 원이 남아요. 예? 그러면 다른 사람 같으면 호스 꽂으면 어때? 그냥 계속 가는 건데. 아니, 저 연금이 200만 원 나오는데 어머니 살아있으면 200만 원 나오고 병원비 110만 원 다 하면 그냥 여기 저 월곶의 병원에서 다 해주는데 또 국가유공자라 또 다른 지원도 또 많이 해주고. 그런데도 어머니가 호스를 꼽아야 된다니까 딱 나를 불러갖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딱 하고 장례식 하는 것도 제가 3일 동안 다 했고 거기에 목사가 8명이나 있어요. 그래도 다 참여해서 제 설교 듣고 다 하고. 어? 여러분, 우리의 멘토가 선지자, 선견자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나라 대통령 뽑을 때에 이렇게 쓴소리를 들을 줄 아는 사람을 뽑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노년이 잘 살아갈 수 있는 나라. 그 나라는 어떤 나라냐? 젊어서 세금을 많이 내게끔 그렇게 조성하는 나라가 노년에 훌륭하게 되는. 그렇잖아요. 내가 젊어서 세금을 많이 냈다? 그러면 내가 노년이 편안하다. 이 생각을 가져야지. 젊어서 놀아도 노년에 잘 산다? 큰일 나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나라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 속에서 권세가 나오고 능력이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야 젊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거예요. 야, 저분들이 세금을 잘 내서 저분들이 나라를 훌륭하게 만들어서 존경하면서 살아가지, 그렇지 않고 그냥 젊은 사람들이 그 윗사람들이 그냥 돈을 다 써버려갖고 빚더미 만들어 놓고 어려움을 만들어 놓으면 밑에 일하는 사람이 맨날 욕해. 저놈의 늙은이들이 그냥. 그러니까 무슨 현상이 발생하는 줄 알아요? 어떤 나이 먹은 사람이 차를 끌고 가다가 사고를 냈는데 이는 늙은 년이 뭐 나와가지고 이렇게 사고를 냈다 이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고를 냈으면은 그 젊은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아이고, 나이 드셨는데 이렇게, 예? 운전하시라고 얼마나 저기 하셨어요? 잘못하셔서 이렇게 제 차를 긁었습니다. 이러지 욕을 하겠어요? 세상에 듣지도 못한 욕을 다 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나라가 돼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나이 들어서 오래 살수록 행복한 나라, 존경받는 나라, 이런 나라를 만드는 지도자를 뽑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냥 오늘 뭐 얼마 준다, 뭐, 예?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준다는 사람이 가만히 있겠어요? 뒤에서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든지 세금을 더 뽑으려고 막 집값 올리고 막 세금 올리고 막 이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 더 곤욕이에요. 그러면 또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더 세금 안 내려고 막 발버둥 치는 거예요. 여러분, 세금은 낮춰주고 정말 정부가 잘 쓰고, 응? 아껴 쓰고 이런다 그럴 때 세금 내는 거예요. 근데 막 그냥 이게 네 거냐 내 거냐 펑펑 써대면은요, 세금 안 내요, 사람들이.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이라는 건 바로 뭐냐? 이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건 뭐냐? 나이 든 사람이 잘 살 수 있게끔, 나이 든 사람이 살아갈수록 행복한 나라, 이런 나라가 행복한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도요, 어떻게 보면 나이 어린 사람들도 해야 되겠지만 나이 든 사람들을 존경하고 나이 든 사람, 머리 흰 사람의 그 능력을 받아들이고 함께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다윗 왕처럼 국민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삶, 그 노년에 건강하고 부하고 행복하게 살았다는 건 뭐예요? 국민도 그랬다는 거예요. 나이 먹을수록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다. 어떻게든지 우리나라 국민들을 무슨 약이 됐든지 뭐가 됐든지 당뇨 걸리지 않게 하고, 당뇨 걸리게 하는 식품 배척하고, 이런 이런 식품들은 드시지 마세요. 네? 인스턴트 식품 중에 이런 이런 식품은 드시지 마세요. 병 걸립니다. 당뇨 걸립니다. 혈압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뭐 자유국가니까 그냥 뭐 아무거나 막 먹어라. 먹고 그냥 병 걸려라. 우리가요, 무엇을 잘못 많이 먹어서 병 걸리는 거예요. 먹지 않으면 안 걸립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노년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런 거는 먹지 마세요. 이런 거 드세요. 이렇게 살아가셔야 됩니다. 운동이 필요한 사람은 운동하세요. 운동 장려하고 그런 거 만들고 둘레길 만들고 이렇게 나가는 사람을 뽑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사람 뽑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하는 언덕 위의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대 저 이스라엘의 2대 왕을 다윗 왕을 뽑으시면서 이는 내 기뻐하는 자라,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오늘 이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3월 9일 날 정말 이 나라를 잘 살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힐 수 있도록 우리들이 기도하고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국민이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드는 사람, 상과 벌이 분명한 사람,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래 살수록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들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어떤 일이 됐든지 간에 국민이 공감하고 국민이 함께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908절이죠.
주님 것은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부모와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 아버지여, 철없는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맡긴 사명 맡긴 재물을 주를 위해 쓰렵니다. 전하니고 내 것이라고 주의 일을 멀리했네. 주시고 주님이시요 쓰시기로 주님이라. 아버지여, 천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이요 다 멀리하고 주의 힘을 아렵니다. 이 찬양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몰랐었네. 주님 말씀 듣기만 하고 실행하지 못했었네. 아버지여, 연약한 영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시었고 영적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이 나라의 좋은 지도자를 뽑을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귀한 믿음 가지고 이 나라 지도자를 뽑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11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11조를 통하여 물질의 축복이 넘치게 해주시옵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언덕 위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아멘.
날마다 감사가 넘쳐나게 해주시옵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건축헌금과 선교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잘 아버지 하나님 이 헌금을 통하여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이 함께해 주시옵고 바친 손길에 갑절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다 일어나셔서 455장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며 험악한 세상 이기리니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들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지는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떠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이 나라의 지도자를 뽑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었고 영적인 생활을 통하여서 이런 지도자를 뽑을 수 있도록, 이런 지도자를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이런 지도자가 뽑는 것도 뽑는 거지만 나타나게 하시어서 정말로 이런 모습으로 우리나라가 발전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믿음 없는 우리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마중물이 되어서 이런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 해주시옵고 이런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위대한 지도자가 3월 9일 날 뽑히기를 간절히 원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이지만 이 나라의 아버지 하나님, 위대한 지도자를 뽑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어서 주님 영광 돌리며 함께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쳤습니다.
시가 올라오나.